아, 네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, 음, 여기 그 안경주머니거든요. 제가 전사를 해보려고, 어, 이것저것 제품들을 찾아봤는데, 티셔츠 해볼까 하다가, 안경, 어, 안경 닦기가 더 있네. <laughs> 네, 나중에 안경 닦기에도 이렇게 전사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안경 닦기도 되게 잘 돼요, 전사가. 물 빠짐도 없고, 선명하게 잘 되는 편이에요. 그러면은 제가 여기 안경집에다가 오늘 전사를 해볼 거고요. 음, 전사할 내용은 아, 요거예요. 뭐 여러분들 로고라든가 어, 원하는 글자라든가 그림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, 일러스트레이션 그런 것들이 가능한데요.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어, 놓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를 이렇게 뭐 이게 좀 짧다 보니까 이렇게 한번 놓아보고 제가 전사를 해볼게요. 네, 그리고 오늘은 이제 요 전사 필름, 예, 전사 필름을 갖다가 전사를 해보도록 할 텐데, 여러분들 여기 보이는 다리미로 전사를 할 거예요. 집에 다들 다리미 하나씩은 있으시죠? 그래서 그 다리미로 작업을 해 볼 거고요. 그리고, 어, 그냥 하지 마시고요. 이렇게, 어, 종이를 하나 깔아주세요. 종이를 하나 깔아주고, 그리고 다리미로 한 오 초간, 어, 다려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다리미로, 어, 직접 열을 가하지 마시고요. 이렇게 원하는 만큼만 일, 이, 삼, 사, 오, 요 정도, 예, 하시면 되는데, 제 다리미는 조금 온도가 좀 낮아요. 어, 온도는 한 백오십 도 정도에서 한 백육십 도 정도, 한 면티 기준으로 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다려놓고, 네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요거 다리실 때 그 필름이 우글우글해지잖아요. 그러면은 너무 온도가 높다라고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일단은 이게 좀 뜨겁게, 예, 이렇게 좀 열이 올라 있기 때문에 식은 다음에 그 다음에 떼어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네, 뭐 잠깐 식는 데는 한 삼 초 정도 될 거 같, <laughs> 삼 초가 아니라 좀 지나면 식긴 한데 이게 약간은 미지근한 상태에서 뜯어지는 게 잘 뜯어지긴 해요. 너무 차갑게 식을 때보다는. 제가 뜯어볼게요. 네, 미지근한 상태에서 뜯으시면요, 잘 뜯어져요. 이렇게, 네, 이렇게, 어, 필름에서 분리가 되어 가지고 이렇게, 어, 전사가 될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. 오, 너무 깔끔하게 이쁘게 잘 되었다. 그래서 뭐 메이커라든가 아니면은 뭐 여러분들의 브랜드로 해주고 싶은 것들, 그런 것들 이렇게 제품에다가 여러분들 로고라든가 뭐 선물용으로 뭐 이렇게 하셔도 좋고, 원하는 부분들을 이렇게, 예, 전사를 쉽게 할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집에 다리미만 있으시면은 이런 작업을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요. 카톡으로, 어, 여러분들 뭐 문구라든가 일러스트 파일을 갖다가 보내주시면은 어, 저희가, 어, 이런 작업들을 해줘요. 필름 작업들을. 필름 작업들을 해주면은 그 필름을 가져다가 여러분들이 다리미로 손쉽게 제품에 인쇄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뭐 색깔별로 흰색이나 검정색이나 파란색이나 빨간색이나 여러가지 칼라들을, 어, 이런 식으로 로고나 문구 글자 주시면은, 어, 작업이 가능하고요. 근데 로고나 그런 게 없어요. 그러면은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직접 만들어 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카톡 에이디유 칠구칠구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저번 시간에 그 제 카톡으로도 한번 이렇게 만들어 거 있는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원단에다가, 예, 원단에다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반짝이로, 요거는 이제 약간 좀 반짝반짝거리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이렇게 반짝반짝이는 그런 거를 가지고 필름으로 이렇게, 어, 전사를 해봤어요. 되게 이뻐요. 반짝이도 있고, 뭐 형광도 있고, 형광 같은 경우는 밤에도 빛나면서 재밌을 수도 있고요. 아이들 가방 같은 데 있죠? 그런 데도 가능하니까, 어, 위험할 때, 좀 밤에 아이들 돌아다닐 때 그 자동차로부터, 어, 보호할 수도 있고, 뭐 그런 것도 만들 수도 있고요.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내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필름 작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어때요? 어, 이게 되게, 어, 예, 부드럽기도 하고 되게 느낌이 좋게 잘 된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